이것도 질문이 나오면 안 되는 문제죠, 사실. 암산으로도 되겠어요. 암산으로도 이거. 내가 그때도 분명히 강조를 했었고 테스트 볼 때도 했는데 안 되나 봐. 이거 다 같은 거 아니야, 이거? A, B, C가? 딱 보자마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서 계산을 해야 보이긴 하거든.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A제곱, B제곱, C제곱. 자, 얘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의 A, B, B, C, C죠. 맞습니까? 이렇게? 그러면 얘가 지금 일이고 어, 이게 지금 루트 삼의 제곱이니까 삼이고 마이너스 이의 이거잖아. 자, 그러면 A, B, B, C, C, A가 뭐 나옵니까? 일 나오죠, 이거. 이렇게 딱 나오자마자 이거 둘이 같으니까 A, B, C는 같아요? 바로 나와야 돼. 모르면 풀 수 없다. 지금 둘이 같지? A제곱, B제곱, C제곱이 이거 예전에 내가 강조를 했어. 이거 둘이 같은 거잖아. 시험 볼 때 이렇게 같게 나와도 이걸 생각을 못 한다라고 했거든, 그때 내가 분명히. 지금 이제 안 되는 사람들은 그걸 못 하는 거잖아. 얘기했던 대로. 맞지? 얘를 보자마자 아, 얘는 이항하면 이건데, 그지? 이분의 일로 묶어서 보니까 a 마이너스 b제곱, b 마이너스 c제곱, c 마이너스 a제곱이죠. 요게 영인 거니까 얘는 각각 셋 다 영이다 라는 얘기죠. 그러면 A, B, C가 모두 같다. 그럼 얼마로 같겠어요? 합한 게 루트 삼이니까 삼분의 루트 삼씩으로 같겠지. 삼분의 루트 삼, 삼분의 루트 삼, 삼분의 루트 삼. 결과는 이 칠분의 삼 루트 삼이니까 구분의 루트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되죠? 어. 맞은